그날의 수상한 행적들에 대해서 명확하게 자기들이 밝힐 수 있는 뭔가 있어야 될 거다.
심우정이 사의를 표명했습니다. 그러면 혹시 지금 국정위에 있는 임은정 검사는 초대 공소청장으로 어떻습니까? 자기 검찰총장 인사도 화제가 될 것 같은데 다만 내란 가담으로 빵에 갈 것 같으니 입장을 표명한다고 합니다. 정치 검사답게 뭔가 또 정치질을 할 것 같지만 이제 소용이 없을 것 같습니다. 검찰 고위직들이 줄사표를 던지고 있습니다. 한국일보 취재를 종합하면 새 정부의 고위급 검찰 인사를 앞두고 거취를 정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한편 이재명 대통령은 지난달 이십구일 봉욱 대통령실 민정수석을 임명하고 정성호 법무부 장관 후보자를 지명했는데 아무래도 오늘 검찰 인사가 단행될 것 같아 현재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는 큰 화제입니다. 물론 인사가 나와야 평가가 가능하겠지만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인사는 메시지입니다. 그 자체로 국정의 방향을 말해주고 리더의 철학을 드러냅니다. 우리는 과거 정권들을 통해 코드 인사라는 단어에 익숙해졌습니다. 생각이 닮은 일을 쓰고 뜻을 공유한 사람을 중용하는 방식. 그래서 인사가 발표되면 그 인물이 해낼 수 있을지를 먼저 따졌고 때론 성공했고 때론 헛발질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우리 손으로 만든 정권 이재명 정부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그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한 발 더 나아가는 결정을 해왔고 때로는 그것이 섣불러 보이기도 했지만 돌이켜보면 결국 그는 옳았습니다. 그의 인사 원칙은 명확합니다. 일할 사람을 뽑는다. 그 사람이 어디에 있었는가, 좌파인가 우파인가, 심지어는 과거 어떤 정권에 있었는가조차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단 하나, 대통령이 판단했을 때, 시켰을 때 확실히 해낼 사람인가. 그것이 이재명 대통령의 인사 철학입니다. 특히 검찰개혁은 제가 원하는 것보다 이 대통령이 백 배, 만 배는 더 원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대통령의 인사권을 지지하고 존중합니다. 물론 우려의 목소리는 당연합니다. 우리는 그들을 감시해야 하고 질문해야 합니다. 관련해 우리가 우려했던 인사가 아주 좋은 성과를 내고 있는 대표적인 경우 조승사자 특검의 내부 첩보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최근에 그 내란 특검 쪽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어, 지금 계속 그 소환을 할 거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네.
이번 주에도 뭐 언제 소환하느냐, 오늘 부르려고 했다가 뭐 내일로 얘기를 했다.
날짜 또 나왔습니다. 칠월 일일.
지금 일단 내일로 통보를 해놓은 상태인데 음.
음.
내일 출석을 안 하면 이번 주 내에 한 번 더 통보를 하고 그때도 안 오면 체포영장 친다.
체포영장.
이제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네.
이게 이제 다 압박인 건데
네.
네.
이미 한 번 와서 깽판 치고 간 거를 전 국민한테 전시를 했고 근데 내일 소환했는데 내일 안 나올 거고 그러고 나면 다시 소환 통보엔 또 안 와?
음.
어디 한번 어떻게 하는지 네가 보자.
음.
지난번에 법원에서 빠져나갈 때는 네가 어, 성실하게 조사에 임하겠다고 해서 이제 법원에서 봐줬는데 이번에도 빠져나갈 수 있냐 한번 보자. 이게 계속 쪼이는 거거든요.
음.
이게 지금 내란 특검, 특히 조은석 특검의 뭐랄까 접근 방식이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아니 왜 빨리 영장 치면 잡아 넣을 수 있을 텐데
음.
음.
지금 뭐 제시했다는 자료 같은 게 있는 걸 보니까 그 정도 자료를 법원에 가서 제시를 하면 구속영장 칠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안 하냐라고 했더니 굳이 서둘러서 구속시킬 필요가 없다라고 판단한다는 거예요.
음. 아.
아.
어차피 언제가 됐든 집어넣는 건 어렵지 않다. 언제가 됐든 집어넣을 수 있는데 검사 입장에서, 특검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 사람이 검찰총장 출신에다가 대통령까지 지내고 무소불위로 휘둘러왔던 인간이기 때문에 게다가 법원 가서도 구속 취소해가지고 풀려났잖아요.
네. 네.
기세 등등하다 이거야. 국민들이 봤을 때 저 내란 우두머리 놈이 기세 등등하게 거리를 활보하고 다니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고, 그리고 법원도 어쩌지 못하고 쩔쩔매는 것 자체가 국가 시스템의 수치다.
네.
그러면 이거 지금 꺾어놓을 수 있는 게 나밖에 없다. 저거 조져가지고 기세를 꺾어 놓은 다음에
어.
네.
네.
대가리를 푹 숙이게 만든 다음에 그때 잡아넣겠다
어.
아.
라는 마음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아.
그리고 이제 또 하나 포인트가 뭐냐면 이제 수사 기법 중에 하나인데, 윤석열 같은 유형의 범죄자들은 손발을 잘라야 된다는 거예요.
음.
지금 협조하는 애들이 있는데 음.
음.
그 협조하는 애들한테 윤석열의 실체를 충분히 보여줘서 걔네들을 배신시켜야 된다.
음.
이게 이제 그 조은석 특검이 썼다는 그 수사 기법서에 있는 내용 중에 하나인데, 우두머리를 제대로 잡으려면 손발을 잘라야 된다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지금 공을 들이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그겁니다. 얘네를 꼬셔서 윤석열이 너네 이렇게 배신했어.
네.
야, 이 진술한 거 봐봐.
음.
이렇게 하면 너만 잡혀 들어가.
아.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수사를 동시에 병행을 한다는 거예요.
아.
그 중에 가장 공을 들이는 것 중에 하나가 김용현에 대한 거예요.
어.
김용현 입장에서는 아직까지는 지금 둘이 공조가 잘 되고 있는데 쪼일 때 너 이대로 가면 네가 우두머리 된다.
네. 네.
음, 음.
음.
윤석열 말대로 되면 사실은 윤석열은 그냥 모르고 협조한 거고 네가 다 주도한 게 되잖아.
음.
그럼 이 내란의 우두머리가 누구야? 네가 돼.
김용현이다.
아.
너 사형당할 거야 윤석열 대신에? 너 네가 그냥 뭐 뭐 무기, 무기징역 살 거야? 윤석열 한 십 년 살다 나오고 그걸 원해?
음.
라고 조여 들어가는 기법도 동시에 진행을 한다. 그게 김용현뿐만이 아니라 다른 그 피의자들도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아.
음.
네.
다 이렇게 진행해서 사실상 윤석열을 고립시키는 방법. 요것도 이제 같이 들어갈 거라는 얘기죠. 아마 조은석 특검 입장에서는 내가 특검에 임명이 되면 어떻게 손발을 묶겠다라는 그림이 있었을 거야.
음. 네.
네.
그 중에 하나가 윤갑근을 비롯한 변호인단의 플레이입니다.
음.
계속 기자회견 열고
음.
음.
거기서 얘기 퍼뜨리고, 그래서 뭐 이른바 이제 광화문 광장에서 메아리가 오도록 만들고, 그래서 자기네 목소리를 계속 키우고 여론전을 펼치는 거.
음. 음.
근데 그때 변호인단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었기 때문에 너네 헛소리하면 잡아넣고 변협에다가 너네 신고해가지고 변호사 자격증 뗄 거야 너네.
음.
꼼짝 마라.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손발 쳐내는 작업 중에 하나로 변호인단을 위협하는 요런 것도 이제 포석에 들어가 있다.
음. 음.
자, 그리고 디테일한 질문 몇 개 더 했었나 봐요. 나경원, 추경호한테 알렸냐라고 질문했습니다.
갑니다.
음.
내란특검 추경호, 나경원 통화를 물었더니 윤석열, 계엄을 못 알려 이라고 합니다.
자, 지금 이제 추경호랑 그 입 맞췄던 그대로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면 둘 다 혐의가 낮아지려면 둘 다 별 얘기 안 했어야 되는 거죠, 지금.
음.
음.
네.
그렇지만 우리가 의심하고 있는 그 맥락과 정황들, 다른 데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윤석열, 추경호 둘이야 뭐 맞출 수 있죠.
음.
근데 추경호랑 그날 원내대표실에 같이 있었던 사람,
음.
네.
추경호랑 원내대표실에 같이 있었던 의원들의 보좌관들, 뭐 혹은 왔다 갔다 했던, 뭐 본회의장으로 왔다 갔다 했던 뭐 신동욱, 뭐 이런 사람들,
음.
네.
뭐 이를테면 이제 송언석 같은 경우 여러분 잘 그 인지 못하실 수 있는데 기사를 자세히 보신 분들은 송언석이라는 이름이 내란 초기에 잠깐 기사에 나왔다가 사라집니다.
언제 나왔습니까?
근데 왜 나왔느냐면 그날 십이월 삼일 그날 밤 송언석은 여러분 국회에 있었습니다.
네.
맞아요.
음.
당사에 있지 않았어요.
음.
기억하죠?
음.
아.
국회에 있었어요. 국회에 있었으면서 심지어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들어있는 단톡방에 보면 송언석의 그 대화가 나와요. 예결위실 도착했습니다라는 대목이 있어. 그게 잠깐 국회 예결위실에서 의원총회 하기로 했었던 때가 있었거든.
음.
빨리 와가지고 도착했어요. 그러면 그 뒤로는 송언석 얘기가 없습니다. 이게 이런 포인트들이 있거든요. 막상 끼워 맞추기 시작하면 좀 이상한 것들이 있어요. 그럼 우리가 뭐 송언석이 뭘 했는지 그거 가지고 뭘 실제로 무슨 음모를 했다 이런 게 아니고 적어도 어디 숨어 있었던 얘기거든요. 적어도 숨어 있었던 얘기. 국회에 막 군인들 들어오고 막 난리 치니까
음.
음.
군인 들어온다. 너 잡혀가지 않을까?
음.
걱정돼서 뭐 사우나실 같은 데 숨어 있었든지 추정이지만 그럼 어디 갔었는지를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
음.
음.
이런 작업들이 앞으로 추가로 진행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음.
그럼 추경원이나, 추경호나 나경원이나 이런 인간들도 그날의 수상한 행적들에 대해서 명확하게 자기들이 밝힐 수 있는 뭔가 있어야 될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네, 공감합니다. 더 잘해주시길 응원하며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